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세월호 참사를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러한 기억을 이어나갈 세월호 참사 희생자들인 어, 단원고 학생들과 같은 나이에 있는 동시, 동서울 시민의 힘 하제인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서울시민의힘에서 활동하는 하제인입니다. 네, 방금 소속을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느 누군가의 그 청년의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 년 전 사월 십육일 저는 고등학교에 막 입학한 신입생이었습니다. 사회 시간이었는데요. 점심 먹기 전 사 교시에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인천에서 제주도에 가던 배가 침몰했다고, 그리고 거기에 수학여행을 가는 친구들이 있었다고, 다행히 전원이 구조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본 뉴스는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사람이 죽어가는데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언론은 침몰하는 세월호를 실시간으로 송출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현장에 달려가 도움을 줄 수도 없었고 희생자들의 고통을 나눌 수도 없었습니다. 무력했습니다. 저 역시 가만히 있어야 했습니다. 우리들은 수학여행을 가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은 세월호 참사의 슬픔을 나-, 함께 나누기 위해서 우리 수학여행 가지 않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반의 그 누구도 수학여행이 취소된 것을 억울하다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사회는 우리가 여행 가는 것이 안전하지 않은 사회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수학여행 가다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사회라는 걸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책임 있는 대통령은 자꾸 나와서 이 세월호 참사를 사고라고 표현합니다. 정치인들은 이 참사의 본질을 계속해서 왜곡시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그 사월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사회의 진실을 본 사월이었습니다. 그 사월은 내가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결심한 사월이었습니다. 근데 너무 이상했어요. 사람이 죽었는데 세상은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런 세상이 이상하고 답답하고 역겹기까지 합니다. 어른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세상이 조금 더 안전해야 한다고요. 부디 우리를 지켜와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팔 년 후 십이 구 이태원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또 팔 년 전의 악몽은 계속 반복됩니다. 책임 있는 대통령은 사고라고 하고 정치인들은 또다시 사건의 본질을 왜곡했습니다.
세월호 세대가 의미하는 것은 이런 것 같습니다. 그때는 가만히 있어야 하는 학생으로 무력감을 느낀, 그리고 이십 대를, 이십 대가 되어 또 다른 참사를 마주했던 저와 같은 이들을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상하고 여전히 답답하고 또 여전히 역겹기까지 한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야 합니다. 나와 함께 옆에서 목소리 내고 싸운 동료들도 있습니다. 더 이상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지 않고 싶습니다. 그래서 간청드립니다. 부디 기억합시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그로 인해 우리는 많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내야 했으니 생명을 존중하는 안전한 사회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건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사회가 진정 바뀌려면 내 주변도 바뀌어야 하고 법과 제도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정치를 설득해야겠죠. 아이러니하게도 그건 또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내년에는 사-, 세월호 참사 십일 주기를 그냥 지나갈 수 없는 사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십 년 뒤에도 이십 년 뒤에도 기억합시다. 그렇게 더욱더 안전한 생명안전 사회를 건설합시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